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부산댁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가 이 가우디의 또 이제 하나의 또 명작인 구엘공원을 왔어요. 구엘공원, 가우디 파크, 파크 구엘.
왜?
네, 그 왔는데 그 입구 이제 이걸 봤을 때 저는 처음에 이걸 봤을 때 진짜 헨젤과 그레텔이 생각났거든요. 그 과자집. 근데 딱 그런 느낌이고, 근데 약간 이렇게 딱 동네랑 붙어 있어갖고 길이 좁은 게 조금 아쉽다, 그쵸? 예, 아쉽고 일단 너무 이뻐요. 너무 이쁘고 하여튼 너무 독창적이고 예쁘고, 예, 좋은 것 같아요, 일단. 그리고 공원이 지금 보니까 돈 내고 입장하는 구역이 있고 돈 안 내고 구경할 수 있는 구역이 있어요.
네.
어, 그래서 지금 엄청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. 음.
돈 내고, 아, 돈 내지 않고 가는 곳도 되게 멋있는 곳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를 구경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왜냐하면 지금이 거의 지금 세 시 반인데 저희가 다섯 시 반까지 입장이 가능하고 그 이후에는 일단 입장이 안 되고요. 한번 나가면 다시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입장료가 팔 점 오, 팔 점 오 유로입니다. 인당. 그래서 왜냐면 여기 보이는 이 메인이 거의 다하고 그 위에 올라가면 또 밑에가 보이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, 또 사람도 많고 복잡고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.
네, 저는 여기 올라오는 길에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음료수를 사 먹었는데요.
네, 인터넷,
여기는 확실히 관광객이 많은 지역이라 그런지 뭐 지형도 좀 워낙 위쪽에 있고 그래서 물가가 좀 비싼 것 같아요. 콜라 오백 밀리리터를 사 먹었는데 얼마였죠?
삼 유로.
삼 유로였습니다.
현찰만 됩니다. 삼 유로까지는.
네.
네.
그래서, 어, 올라오실 때 다음에 구엘로 오신다면 물 한 병 정도는 챙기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, 일단 저희는 또 더 구경을 하고 또 말씀드릴 건데, 인터넷으로 예약하면 어떻게 되죠?
인터넷으로 예약하면 원래 팔 점 오 유로인데 칠 점 오 유로에 티켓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
네, 일 유로 싸게 해줍니다. 근데 자꾸 에러가 나더라고요. 저희가 구입을 해보니까 라스트 이거에서 에러가 나서 안 돼서 저희가 그냥 왔거든요. 사실은 인터넷으로 구입을 하지 않고. 아, 조금 아쉬운 점입니다. 좀 이따 뵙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네, 구엘공원에 오실 때 이렇게 오르막길을 계속 올라오다 보면 뭔가 입구같이 생긴 데가 있는데 거기 입구가 아니라 출구입니다. 출구를 바라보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여기 사람들이 줄 서 있는 것처럼 매표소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오늘 이제 아까 예매를 하려다가 실패했는데 제가 예매를 했을 때도 가격이 팔 점 오 유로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책에서 봤을 때는 칠 점 오 유로였는데 왜 팔 점 오 유로로 나올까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 또 와서 딱 보니 아, 원래 이렇게 세로 여기 붙였네요. 그래서 원래 팔 점 오 유로고 여기 칠 점 오 유로였는데 다시 팔 점 오 유로로 똑같은 가격으로 올랐습니다.
올라가지고 자꾸 에러가 생기더라고요. 에러가 생겨서 안 되더라고요. 그랬더니 와서 현장 구매하나 온라인으로 구매하나 이게 보니까 똑같네요, 가격이. 네, 바뀌었어요.
네, 근데,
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근데 이렇게 줄을 길게 서서 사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인터넷으로 예매를 하시, 하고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줄이 문제예요, 줄이. 네. 아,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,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밑에 떴어요. 근데 이런 게 그 페루나 다른 나라에도 많아요. 이렇게 길에. 너무 신기하죠?
이야.
오, 최고예요. 자, 이거 했어요? Bueno? Listo? 됐어요. 네. 저렇게 하루 종일 앉아있기도 진짜 힘드실 것 같죠? 발이 땅에 안 돼요. 진짜 신기하죠? 앙. 그래서 이렇게 가지로처럼 이렇게 된 이런 걸 시도해가지고 비스듬히 이렇게 이름을 적어서 하여튼 구엘이, 구엘 공원이 이 가우디가 실험적인 이런 걸 많이 음, 해놨답니다. 이걸 바탕으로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또 어, 만들어내고.
구엘공원 여기 전망대 같이 여기 높은데 올라오니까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도 보이고 그 몬주익 그 올라갔던 것처럼 진짜 전체적인 전경이 아주 멋집니다. 근데 저쪽에 사람들이 막 사진을 찍고 있어갖고 우리가 이쪽 안쪽에서 지금 이렇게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, 저희가 오늘은 이 구엘공원을 본 느낌, 느낌의, 느낌과 감동을 약간 춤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들 준비됐나요?
위치로!
자, 하나, 둘, 셋! 끝! 왜냐면 이렇게 나무 이렇게 있고.
저는 할 줄 아는 춤이 이거밖에 없어요.
<laughs>
언니.
춤으로. 네. 큐! 끝! 자, 이제 내려옵니다. 자, 오늘 구엘공원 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아봤는데요. 저희가 한 두 시간? 두 시간 정도? 두세 시간 정도 이렇게 뭐 전망대도 가고 이렇게 해서 돌아봤는데 오늘 어땠나요?
어땠나요?
어땠나요? 네, 저는요, 음, 처음에는 그 티켓 가격이 만만치 않아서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, 역시 그냥 저희는 무료 입장만 하는 곳을 둘러봤는데요. 거기만 둘러봐도 다리가 너무 아플 지경이에요. 정말 크고, 그냥 볼 것도 너무 많고, 굳이 돈을 들여서 봐야 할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파크였고요. 어, 정말 곳곳에 예쁜 꽃들도 많고, 그리고 여전히 한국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물 파는 아저씨들도 물이 싸요 일 유로 이렇게 파세요.
<laughs> 한국말, 한국말로.
네, 그래서 너무 재밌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저는 어, 일단 생각보다 공원이라고 해서 그냥 되게 이렇게 평지 같은 데 있을 줄 알았는데 산처럼 약간 언덕 끝에 있어요. 산 중턱 약간 이런 느낌? 그런 데 있어서 되게, 어, 약간 등산하는 느낌이 좀 있어서 저희 다행히 오늘 운동화를 신고 와가지고 아, 좀 그나마 다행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약간 산책하는 기분? 이었고 되게 그냥 이렇게 뭐 나들이 하는 기분이어서 저는 즐겁게 했던 것 같습니다.
운동화 필수!
네. <laughs> 네, 저는 오늘 다녀보니까, 왜냐하면 저희가 여기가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요. 이게 굳이 이제 공사를 하고 있는데 그 공 구경을 돈을 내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싶어가지고, 왜냐면 저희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비에스 그 삼 부작 가우디에서 이거에 대한 설명을 너무 상세하게 잘 이렇게 들어가지고 공부를 해가지고 이 오니까 그 느낌만 저희가, 그리고 그 아까 나무 기둥을 이렇게 돌로 진짜 이렇게 뭐라고 소나무를 이렇게 표현한 이런 부분들 직접 이렇게 느끼고 가는 것만 해도 큰 걸 얻어가고, 설명은 여러분들도 약간 이비에스에서 듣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공부가 많이 됐고요. 정말 가우디는 천재의 건축가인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오늘 너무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한 가지 좀 팁을 드리자면, 하여튼 공짜 구경하는 데서도 이렇게 다 볼 수가 있고 입구에서 다 볼 수가 있고 굳이 복잡하게 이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 사람들이 일단 그쪽 돈 내는 지역은 너무 많아요. 근데 그게 작아요. 이렇게 작고 하여튼 뭐 그래요. 그리고 웬만하면 일찍 오시는 게, 왜냐하니까 지금 들어가면 지금 들어간 사람도 다섯 시 반에 나와야 되고, 예, 다섯 시에 들어가도 다섯 시 반, 네 시에 들어가도 다섯 시 반, 약간 이런 식이에요. 시간이. 그러니까 조금 일찍 오셔서 넉넉하게 한 세 시간 정도 구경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부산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